아, 저하고 같이 왔는데 그것도 시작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인재위원회 일 차 회의 사회를 맡게 된 대전 유성을 국회의원 황정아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주신 위원님들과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이미 사진 촬영을 했는데 <laughs> 회의를 이어가겠습니다.
네.
현수막 앞에서 사진을 이미 촬영했고 그러면 구호 할까요? 구호?
구월, 무슨 구월래?
구호도 지나갈까요?
네.
여기 시나리오에 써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더불어민주당 인재위원회 화이팅이라고 써 있는데요.
너무, 너무 뻣뻣하니까 그런가? 네, 네.
지나가겠습니다. 네. 오늘 회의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인재 발굴 및 양성 그리고 효율적인 인력 운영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각 분야에서 뛰어난 역량을 가진 여러분들과 함께 중요한 주제들을 심도 있게 다루고 향후 우리 민주당의 지속 가능한 발전 방향을 함께 모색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회의를 통해 제시되는 다양한 의견들과 제안들이 우리 민주당의 성장을 이끄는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언론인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인재위원회의를 축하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우리 당 이재명 대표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인재위원회 정성호 위원장, 김병기 수석 부위원장, 김민석 최고위원님 안 네, 김성환 의원님, 네, 황명선 의원도 자리에 원래 계셨다는데 이한주 민주연구원장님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먼저 이재명 당대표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아마 우리 황명선 조직부총장은 부산 선거 지원 때문에 나간, 가 계신 것 같기도 합니다.
어, 정당은 집권을 목표로 활동하는 국민들의 자발적 결사체라고 정의합니다. 어, 각종 선거가 치러지지만 그 중에서도 국가의 살림을 책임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정당의 본질상 집권을 당연히 제일의 목표로 합니다. 집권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필요하지만 그 첫째가 인물일 것입니다. 둘째가 정책, 셋째로는 전국민적 지지를 획득하기 위한 지역 또는 부문으로의 당의 지지 확산, 이런 게 중요한 과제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금을 막론하고 유능한 인재를 찾고 양성하고 또 발굴하는 것은 사회를 바꿔가고자 하는 모든 집단의 가장 중요한 책임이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역시 그간의 지속적인 인재 발굴, 양성, 그리고 영입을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만 좀 더 체계적이고 좀 더 조직적으로 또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인재 영입, 양성, 발굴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식민지에서 해방된, 광복된 나라 중에서 지금 제 전 세계가 인정하는 경제 대국으로 성장한 것도 결국은 인재, 인재를 잘 양성하고 잘 활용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정성호 인재위원장님, 또 우리 김병기 수석부위원장님, 대개는 다 이미 평소에 다른 보직들을 맡고 있는 분들이신데 이 인재위원회 활동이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책임질 수 있는 분들로 또 그 역량을 가지신 분들로 인재위원회를 소수 정예로 구성했습니다. 앞으로 인재위원회가 얼마나 더불어민주당의 향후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지를 잘 생각하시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뭐 전국의 훌륭한 인재들이 발굴되고 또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집권을 위해서, 어, 새로운 더불어민주당을 위해서 꼭 필요한 정말로 중요한 역할이라는 거 어, 명심해 주시고 최선을 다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정성호 인재위원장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정성호 의원입니다. 예, 민생이 굉장히 힘듭니다. 국민들의 삶이 정말 고달픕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민생을 돌보고 국민들의 삶을 보듬어야 될 일차적 책임은 대통령과 정부 여당에 있습니다. 민생이 힘들고 국민들의 삶이 이렇게 고단한 건 가장 큰 원인이 지금 집권하고 있는 집권 세력들의 무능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무능과 국정에 대한 무책임, 무대책, 그 끝을 알 수가 없습니다. 정부와 여당과의 갈등, 대통령과 여당과의 갈등이 극도로 심화돼 갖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민생은 내팽개쳐지고 있습니다. 유일한 대안이 민주당입니다. 국회 제일 야당인 민주당이 다수당으로서 그 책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대선 또 총선 과정에서 민주당에 많은 인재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이분들이 체계적으로 관리되지 않고 또 당과 약간의 거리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또 당 밖에도 많은 분들이 윤석열 정권의 무능과 무책임, 무체, 무대책에 대해서 민주당과 함께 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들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당 안팎의 이러한 인재분들을 잘 영입하고 조직화하고 또 이분들의 네트워크를 만들어내고 또 당의 정체성에 맞게 또 새롭게 교육도 시켜갖고 민주당이 차기 지방선거와 또 대선에서 승리해갖고 고달픈 민생을 살려내고 국민들의 삶을 다시 그래도 행복을 기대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역할을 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의 대표이신 이재명 대표님의 어쨌든 수권 의지가 좀 구체화될 수 있도록 정책적 뒷받침을 할 수 있는 인재들을 잘 영입해서 꼭 수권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